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2년 새해 첫 인사드립니다. 소소한 일상 이야기 13번째 시간 비누풀 유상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됐다고 해서 조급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새해에는 분명 지난해보다 더 괜찮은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되겠죠. 실수를 반복하더라도 임인년에는 계획을 이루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새해에도 변함없이 오늘도 마음의 소리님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 내에 항상 유탈하고 건강하시길 저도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쌤, 올해는 2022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잖아요.
<laughs> 예. 음, 그렇죠.
네, 12지신 중에 쥐와 소 다음으로 호랑이가 세 번째에 해당되는 동물인데, 예로부터 이렇게 호랑이는 우리 민족하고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고, 또 지금도 우리 민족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로 손꼽힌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이 임인년을 맞아서 신령스러운 호랑이 이야기를 덕담 삼아 이야기해볼까 해요.
예, 예. 음, 좋죠.
네.
예, 저는, 네, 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마음의 소리님은 또 호랑이 이야기하면 어떤 생각이 나시는지.
예, 예. <laughs> 호랑이 하면요.
<laughs> 네.
아, 내가 너무 자기가 뿜뿜하다고 하실까봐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음, 예, 예, 예.
아, 호랑이 하면 저는 제가 생각이 나요.
음.
<laughs>
아, 맞다. 선생님 호랑이, 같이 호랑이 뛰시죠?
예, 예, 저희가 호랑이 띠기도 하고요.
아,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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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갑인년 호랑이 띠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호랑이 하면 좀 저는 제 자신이 좀 떠올라요. 왜냐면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을 말하라고 하면 호랑이를 말하고요.
음, 아, 음,
또 호랑이 하면 그 강인한 기상, 기백, 그리고 숨죽일 땐 좀 숨죽일 줄 알고 뭔가 이렇게 기를 모았거나 에너지를 모아놨다가 발산을 할 때는 확 발산을 하는.
어, 어. 살짝 선생님 이미지하고도 좀 연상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렇죠. 굉장히 조용할 때 조용히 있다가 어떤 일이 생기거나 뭔가를 활동해야 될 때가 되면 확 이렇게 제가 조금 이렇게 드러내서 먹잇감을 <laughs> 사냥하듯이 조금 그렇게 하는 경향이 제가 있어서 제가 호랑이를 좋아해서 그런가 아니면 어쩔 땐 호랑이 띠여서 그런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냥 호랑이와 같은 기질, 호랑이와 같은 성향, 행동, 그리고 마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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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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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랑이가 가지고 있는 품는 마음, 그리고 포용력, 예, 예, 그런 거를 좀 닮아서, 닮고 싶어서인지는 몰라도 좀 그러려고 하는 경향이 저한테 있더라고요.
음, 음, 포용력? 음, 아, 아, 음.
그래서 그냥 저는 제 자신이 호랑이를 닮았으면 해요. 항상, <laughs> 항상 너무 나르시틱한가요?
아, 아, 아니에요, 뭐.
왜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생각들을 늘 하면서 일상을 생활을 하고 또 그래서 제가 호랑이 뜬 게 굉장히 저는 좀 자부심이 있는 편이거든요.
음, 음, 음,
좀 너무 <laughs> 너무 좀 자기애가 쩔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훌륭한 마인드를 갖고 계십니다. <laughs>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음. 아니, 저는 호랑이 하면 저는 생각나는 건 그냥 88 올림픽 때 마스코트 호돌이?
음, 네. 예, 예, 맞죠.
그거 생각나요.
예, 예.
네.
왜냐하면 그때 호돌이 마스코트를 저희가 저희 나라하고 저희 민족성과 호랑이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러게요. 네.
왜냐하면 한반도의 모습을 본떠서 그 호돌이 마스코트를 만들었다고 하고 또 그다음 이제 올림픽이 저희가 평창 올림픽, 예, 2018년 평창 올림픽 때는 수호랑이 백호를 형상화해서 이렇게 마스코트로 만들었고 또 그런 일도 이제 작년 예, 2021년 도쿄올림픽 때 저희 선수단, 우리 한국 선수단의 구호가 범 내려온다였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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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2018년도. 네. 음, 네, 백호랑 호랑이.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네요. 음, 2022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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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만큼, 네, 그만큼 호랑이의 기상과 기백을 그렇게 용맹스러운 걸로 앞으로 나아가자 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모든 대외적인 행사나 큰 일이 있을 때 항상 우리나라가 그 봄의 기상, 호랑이의 기상으로 함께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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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올해는 뭔가 심상치 않지 않을까요?
네, 그렇네요. 어, 맞아요.
<laughs> 그런 기운을, 네.
그런 것 같네요. 선생님도 호랑이 띠고, 또 해도 호랑이 해고, 그리고 <laughs> 좀 생각해 볼게요.
네, 제가 하자고 하는 일은 하시겠어요? <laughs> 아니요. 하시면은 좋은 일이 생긴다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 민족의 호랑이 사랑을 들여다보면, 예로부터 호랑이를 두려움의 대상인 동시에 인간을 지켜주는 영험함을 가진 그 친숙한 동물로 여겼다고 해요.
네. 네.
그 전통 혼례를 할 때 그 신부의 가마 위에 그 호랑이 가죽을 씌워서 재액을 방지했고, 네, 그리고 또 뭐 신랑은 호랑이 발톱을 허리에 차서 액운을 물리쳤다고 해요.
예, 예. 예. 음. 아, 액운을 막고, 와, 그러니까는 어찌 보면 혼례라고 하는 거는 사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행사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성의 신앙이니까, 네.
그럴 때 모든 액운을 물려주는 거를 호랑이의 것으로 했다 하는 거는 그만큼 애군도 물리쳐주고 좋은 기운도 받고 그런 귀한 거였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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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예.
그리고 또 물건에 호랑이의 형상을 담으면 그 물건들이 나쁜 것들과 또 재앙을 물리쳐 줄 것이라고 믿었고, 또 이제 호랑이의 위력으로 선생님처럼 사악한 것을 쫓고 <laughs> 복받기를 갈망한 저희 선조들의 민족 신앙과 또 세시풍속에 호랑이와 관련된 믿음을 반영했고, 또 지금까지 우리 문화 속에 녹아들어서 전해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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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laughs> 아, 아, 예, 예. 음, 어, 네네.
자, 그럼 이쯤에서 <laughs> 그 호랑이가 액을 쫓는 동물인 만큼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같은 띠를 가지신 우리 마음의 소리님이 그 이웃집 라디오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
예, 예. <laughs> 또 뭐 하시려고요? 예, 예, 예. 예, 예.
한마디, 호랑이띠로서, 어떤 마음이면 올해 하나를 보낼 때 어떤 마음이면 좋겠냐.
드린다면, 네. 그렇지.
그러니까 제 호랑이띠의 입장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laughs> 그거는 조금, 예, 뭐가 아니라 그냥, 조금 저는 어떤 인생의 난관이 부딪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호랑이 마음을 항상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이곳에 머무를 것이냐 아니면 뒤로 물러설 것이냐 이럴 때 항상 가졌던 마음이, 이럴 때일수록 용기를 가지시라. 내 마음에 소심함이 들어오고 좀 주춤하게 되고 이럴 때 그냥 한번 용기를 가져보시라 하는 말씀을
용기를 가지라. 저 갑자기 여기서 속에서 갑자기 <laughs> 힘이 <laughs>
예, 예. <laughs> 뜨거운 게 올라와요. 예. 항상 제가 이렇게 주저하고 싶을 때 어떤 이유 때문에 내가 멈춰섰을 때 그냥 앞으로 나아가 보자. 올해는 한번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주저하지 마시고 호랑이의 걸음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뚜벅뚜벅 나아가 보시면 어떨까. 그러면 우리 올해 임인년 검은 호랑이가 뒤를 받쳐주실 거예요. 그리고 호랑이 기운으로 도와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올 한 해가 저는 참 좋은 일이 많이 생겨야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액운도 몰아주는 만큼 코로나도 빨리 종식이 됐으면 하고 뭔가 느낌이 좀 그러니까 기력이 생기고 기운이 생기고 앞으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진짜, 네, 네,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정말 선생님의 이렇게 좋은 말씀처럼, 정말 그런 호랑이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자, 오늘은 호랑이의 이야기로 임인년 시작을 한번 해봤고요. 항상 그런 용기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용기가 있어야 여러 가지로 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요, 맞아요.
예.
용기를 갖고 행동하는 한 해.
<laughs> 예, 좋네요.
네.
예, 그렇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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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항상 하는 멘트를 해야죠. <laughs> 소소한 일상 이야기는요, 유튜브와 팟빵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심으로써 저희가 힘을 얻고 영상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호랑이는 또 민족의 정서와 문화를 간직한 동물이자 우리의 설화 속에서 오랜 시간 애환을 함께 해온 기록이자 또 지독할 문화적 자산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호랑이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이렇게 호랑이 해에 호랑이 띠를 가진 마음의 소리님이 옆에 계셔서 왠지 올 한 해는 저를 굉장히 든든할 것 같아요.
저만 믿으세요.
네, 든든할 것 같고 또 용기를 가지시라고 말해주셨는데,
<laughs> 왠지 모르게 호랑이 부적.
그래서 살아있는 부정을 <laughs> 옆에 같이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은 거였죠, 뭐. <laughs> 예, 예.
네, 여러분, 사막에 내린 비도 꽃을 피운답니다.
음,
스스로 능력이 부족하고 가진 것이 없다고 단정짓지 마세요.
음,
여러분들에게는 아름다운 꽃씨가 분명 숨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모든 것은 제각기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빛나는 것보다 또 여러분의 존재가 밝고 아름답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2022년 저희 소소한 일상 이야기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호랑이 기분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예, 예.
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전통 판소리에 현대적인 팝을 조화시켜서 국어 크로스오버를 탄생시킨 이날치 밴드의 범 내려온다를 들려드리면서 소소한 일상 이야기는 물러갑니다.
너무 어울리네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설 연휴도 다가오실 텐데 가족들하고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음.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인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범은 덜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찢어지고 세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르 흩치며 조금 벌리고 허리랑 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동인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새나 같은 발톱으로 엄동 사람의 쓸경으로 잔디 뿌리 왕모래 벌리고 사람 배가 우뚝 서고 맹맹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촉포진한 듯 사람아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쳤을 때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동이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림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개나 같은 발을 도구로 엄동설한 백색격의 잔디풀이 왕물에 차르르르 그치고 주걱잎 쫙 벌리고 자라 배가 우뚝 서 홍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툭 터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움치고 가만히 엎졌을 때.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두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개나 같은 발도로 엄동설한 백살격의 잔디뿌리 왕모래 차르르르르 스치고 주먹 벌리고 자라 배가 우뚝 서 홍행행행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두꺼워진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훔치고 가만히 엎졌을 때 범 내려온다.
내려온다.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머리를 흔들며 찢어져 얼숭덜숭 꼬리 잔뜩 전동 같은 앞다리며 같은 뒷다리 대낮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 엄동설한 뱃살격은 치고 쩍 벌리고 자라 뚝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산천이 내려오고 땅이 턱꺼지난 자라가 깜짝 놀래 치고 가만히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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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내려온다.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